응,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늘 진짜 뭘 조심해야 되는 거는, 어, 이거 붙어보면 살을, 살이 찢어내 이제 붙어버려.
네, 구공일 본드가 워낙 세서. 네.
어, 이거 굉장히 독해. 그러나 이거는 이게 해놓으면 안 떨어져. 자, 여기. 사람이 큰 나무, 큰 나무가 있으면 큰 나무가 있는 쪽에 사람이 감상하는 사람이 이걸 만드는 사람이 있는 거야. 아. 아, 네. 보면 오늘은 여튼 딱 나무 고정시켜 놓고 수태를 덮어 놓고, 어, 그 위에 생명토 좀 더 오고 수태를 덮을 겁니다.
네.
단 수태 덮을 때, 아, 거기에 좀 쑥 들어갔다 싶고 본 것은 이, 이걸 좀 섞어 가지고 보여요. 가는 마사 이걸.
음흠.
어, 이건 암만 해도 소나무 같은 거 할 때는 이게 들어가야 돼. 소나무. 음. 이건 다 물 좋아하는 나무들이에요. 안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소나무 그거는 물 쑥쑥 빠지면서도 제가 필요한 것만 먹거든. 그러니까 소나무 할 때는 이것을 적어도 섞어요. 반반. 자, 그것만 유의하면 됩니다. 어, 여기는 다 전부 다 뭐 삼나무 같은 거, 진백 같은 거는 물을 좋아해. 철쭉 같은 거는. 그러니까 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제주도 제가 어, 밑으로 내려가면 그게 다 아니까. 그래서 여기서 한번 이걸 좀 치워놓고 한번 돌을 봅시다. 이쪽, 이건 저 구멍이 막히서는 안 되겠지.
네.
구멍은 피해서 나무를 둬야 되겠지. 어. 그러면 저 위에 나무가 하는 건 하고, 뭐 제대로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여기에 무슨 저 구멍이 보이는 거야. 그러면 그 뒤에 나무 붙을 때도 저 구멍을 가리뿌리면 안 돼.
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 이, 이쪽에 여기가 너무 다 큰 나무가 있다. 그러면 이, 이 봐도 괜찮아요. 평평하게 만들어 볼. 더, 더, 더. 여기. 자, 여기 장소는 좀 아끼고, 그럼 여기서 그 장소에서 멀리 떨어진 곳 한번 놔봐요. 뒤로 놓든지 옆으로 놓든지 한번 놔둬. 이런 곳에는 구멍이 안 막힐 정도로 좀 작은 걸 놔요. 음. 이렇게, 이런, 이런 작은 것을 저, 이, 이런 것들은 좀 가지가 좀 빽빽해.
음.
이런 팔방 한 부분에서 순이 빽빽하게 나온다 해서 팔방이라, 사방 팔방. 이거는 이 가지만은, 이, 이 가지만은, 이것만은 가지가, 어, 여기서부터 비, 어, 원래 저희 할아버지가 나온 거예요.
한 가지. 음.
이것들은 다 똑같은데, 이거는, 어, 자, 이거는 삼나무예요, 삼나무. 그, 삼나무.
아, 삼나무.
말하자면 삼나무인데, 이거는 삼나무의 개량종이에요. 근데 가끔 저런 거 이제 원래 족보가 나와.
음.
아무리 뭐 그냥 뭐 개량종이라도. 자, 이렇게 하면 좀 작은 것이, 어, 들어가면, 이 나무는 현재 그 엉겅나무로 봐서는 이 사람이 지금 이 앞에서 보는 거예요. 볼 때도 구멍이 보이고, 이쪽에도 구멍이 보이고, 그럼 이쪽에 여기는 여기 너무 큰 것, 이거는 열네를 해서 이것도 같은 그룹으로 두지 마라.
음. 음.
이거는 조금 떨어지게나 이렇게 이 돌에서 이쪽 이쪽 경치를 달리니까 다르게. 그래서 이런, 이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좀 이거 마지막에까지 강의할 때는 몇, 몇 번 바꿔집니다.
음.
몇 번 바꿔집니다. 그렇게 알고.
지금 조경하시는 거죠?
응?
조경하시는 거죠?
조경하는 게 이제 이 조경, 이제 마지막에는 조경인데 이거는 오늘 가정에 충실한 거예요.
네.
오늘 석부 이 돌에다가 붙일 때, 어, 어, 어울리게.
음. 바위와 어울리는. 음.
자, 그러면 저 위에는 좀 작은 걸로,
음.
음.
저 위에 좀 우리가 붙이려고 하는 그 거기에는 아주 이 중에서도 떼지 마라.
돌 위에. 예, 예.
떼지 말고
덩어리로.
네. 그럴 듯.
어디 한번 봅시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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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 잡고 있어.
그럴 듯 합니다.
이건 잡아먹으면 되는 거니까.
네.
어, 괜찮네.
그 이제
이런 거는 액세서리가 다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자, 자, 이, 이거, 이거
묶어야지.
이제 철사로.
한번 철사로, 예, 이거 철사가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나머지는 전부 다 생명토로 넣을 거니까.
예. 예.
자, 이거 다 요새 애들 말이야, 다 보면 예쁘잖아.
예.
나와서 엄마 뱃속에서 나와서 다 두드려 만드는 거야.
성형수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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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두상도 이쁘게 만들잖아요.
아, 이걸 잘해야 돼, 이걸, 이걸. 아, 그렇지.
음. 맞습니다. 예. 그게, 아, 참.
요새 다 그 만드는 애들이야. 이, 이게, 처음에 나올 때는 방금 이것만 나오는데 이게 다 두드려 만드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두들, 두들겨서 잘 붙게.
두드려 만들 줄 알아야 돼.
등에 찰싹 달라붙게. 이게 평범한 이상할까?
앞에 있는 거에 뭔가 겹쳐지면 안 되고, 뒤에 숨어 있는 것만 나오면 보이면 안 돼.
음,
음,
그리고 나무가 크고 작고 간격이 붙고 떨어지고가 아주 과감해야 돼.
음,
음. 붙을 때는 딱 붙고, 떨어질 때는 딱 떨어지고. 음. 또 굵기가 크고 작고가 아주 이게 모아 심기인데, 그거는 다음 주에 우리가 하지만 여기서도 저거 일종의 모아 심기야. 예. 같은 수종이기 때문에.
예. 음,
그래서 이걸 앞에서만 보지 말고 옆에서도 봐야 돼. 이걸
음,
옆에서 보고 일렬 종대로 되어 있으면
안 돼.
앞에 앞쪽 뒤쪽을 좀, 좀 자유롭도록 어, 그렇게 해서 그런 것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다 미리 여기에다 우리가 이제 이끼를 붙일 겁니다.
지그재그. 지그재그.
사람 미쳐. 이, 오늘 이걸 해가지고 우야마 이리 닦아불 이게 딱 닦아불로 물로 닦아보면 삼 년, 삼 년 전의 이야기야. 그렇죠. 아, 예.
음,
자, 자, 이게 이제 그런 대로 이거는 그런 대로 됐어요. 뒤는 땅과 연결되기 아니야. 뒤에 있는 것들이니까.
예,
아, 땅과 연결 생각. 우선 기준은 여기에도 액세서리가 많이 들어갈 수 있어. 여기도 아, 앞으로
음.
예.
뭐, 뭐 바위치도 들어갈 수 있고 여기에 뭐 철쭉도 들어갈 수 있고, 아, 여기 그냥 많이 들어갈 수 있어.
아,
이런 데 아주 요란한 것들이 것들은 풍경할 때 하기로 하고, 우선 오늘은 이 돌에다가 맞추는 나무 심는 저 나무는 작, 작은 것까지 해봤는데 큰 거를 할 때는 이런 방법을 한다.
음, 음,
그러니까 이거이 언제 이게 전부 다 이 근방이 마무리 되느냐? 구월 중순에 돼야 <laughs> 구월 중순이 돼야 마무리 되지.
아,
다음 주에는 우리가 뭘 해보냐? 모아서 심는 이것에 모든 배식의 나무를 조경의 원리가 있어요. 모아 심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경의 원리 거기에 맞춰서 모든 예, 조경할 때 나무를 저기 심어, 뭘 심어야 하고 저기를 뭘 심어야겠다. 음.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그게 우리 다음 주일에 하는 거예요. 배식에 모아 심기에 배식에 그때 모아 심기에 배식을 또 이, 이 소재를 한번 써, 써. 이것도 단일 수종이니까 이걸 쓸 수도 있고 또 뭐 모아 심기 배식은 뭐 아는 건 소재가 많아요. 어, 그러니까 우선 이제 저 정도 하고 밑에 뒤쪽에 이렇게 키가 큰 것들은 어, 이런 것들 뒤쪽에 옆쪽으로 살짝 음. 여기다 붙이는 이런 거는 이제 저 쇠말뚝이 있습니다. 쇠말뚝을 갖다가 하나 딱 다 가지고 옆에다
말뚝?
그러면 제가 쇠말뚝 다 가지고 올게요. 자, 이런 거.
어디?
그다음 삽으로 삽으로 뒤에, 아, 저 뒤에.
나요? 예.
예. 그 과감하게 파주세요, 뒤에 흙. 예, 옳죠. 옳죠. 또.
이제 조금 큰 게 있어야 되죠, 그렇죠?
무게중심 안 맞는데.
약간 더 높여야 되겠죠?
이러면 되는가? 어, 구멍, 구멍이 안 맥힙니까?
안 맥힙니다.
어, 그래요.
음.
한번 가렸고. 근데 이 왼쪽이 너무 허황, 허, 팽 비는 것 같습니다.
음.